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건국, <clears throat> 전 건국대학교 전자공학과 이, 삼 학년 학생들로 구성된 팀 Etude입니다. 저는 발표를 맡게 된 김혜리이고 저희 팀 주제는 Open 씨엘을 이용한 Heterogeneous Computing 기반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가속화 Video Stabilization입니다. 이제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발표 순서를 설명해드리자면 Video Stabilization이 무엇인지, 왜 필요한지 소개해드리고 어떻게 구현을 하였는지 실제 데모 영상과 함께 달성한 성능 파라미터를 보여드리도록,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Video Stabilization이 무엇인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Video Stabilization은 흔들린 영상을 보정하여 안정화시키는 기술입니다. 일반적인 영상 정보는 피사체의 움직임, 배경의 변화, 카메라의 흔들림 등 불안정한 요소를 지닌 채 시스템에 입력되기 때문에 원하는 정보만을 선별하여 처리하는 데 제약을 받습니다. 따라서 Video Stabilization은 안정된 영상을 제공함으로써 타 영상 처리에 소모되는 시간과 비용을 절감할 수 있어 모든 영상 처리의 전처리 과정으로 사용됩니다. 이 기술의 적용 가능성을 살펴보면 물리적 구조물의 추가 설치 없이 소프트웨어적인 보정을 이용하므로 무게나 비용 면에서의 효율은 물론이고 방송 촬영이나 드론 촬영 시 흔들리는 영상을 안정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객체 인식이 무엇보다 중요한 자율주행 자동차나 군사 경계의 경우에도 안정된 영상 정보를 실시간으로 제공하여 정확한 판단과 즉각적인 조치에 도움, 도움을 줍니다. 이러, 이러한 Video Stabilization을 구현하기 위해 저희는 디원 에스오씨 보드 위에 OpenCL 환경을 구축하였습니다. 소프트웨어적인 알고리즘 최적화는, 최적화와 함께 OpenCL 기반 parallel processing을 통해 영상 처리를 가속화하여 real-time heterogeneous 시스템을 구현하였습니다. 다음으로 구체적인 구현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소프트웨어 flow chart를 통해 간략한 알고리즘 설명과 함께 소프트웨어 처리 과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연결된 카메라를 통해 비디오를 입력받습니다.
입력받은 RGB 데이터는 가공되어서 grayscale로 변환됩니다. 변환된 데이터는 고주파 제거를 위해 Gaussian filtering되어 저장됩니다. 두 과정은 벡터 연산으로 OpenCL을 통해 병렬 처리 가속화되어 수행됩니다. 필터를 통과한 데이터에서 패스트 나인 알고리즘을 사용해 feature point를 추출함, 추출합니다. 패스트 나인 알고리즘에서는 픽셀 주변으로 반경 삼의 원을 그려 원 위에 연속된 아홉 개의 점이 지정 픽셀과 밝기 차이가 많이 난다면 feature point로 인식하게 됩니다. 첫 프레임에서 추출된 포인트를 기준으로 현재 프레임의 포인트를 BRIEF 알고리즘을 이용하여 매칭시킵니다. 이때 binary descriptor를 사용하여 연산량을 줄이고 수행 속도를 가속화하였습니다. 이때 매칭된 feature point끼리 descriptor similarity가 육십 퍼센트 이하라면 잘못된 matching pair로 간주하여 matching set에서 제거합니다. 왼쪽 화면은 입력받은 영상의 첫 프레임이고 이것을 기준으로 오른쪽 현재 프레임의 feature point들이 매칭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매칭된 feature point set을 기반으로 무작 랜덤하게 transform matrix 모델을 정, 정의합니다. 정의된 모델들의 컨센서스를 확인하여 가장 컨센서스가 높은 모델을 선택하고 이를 사용하여 affine transformation을 수행합니다. 대부분 연산이 매트릭스 연산이기 때문에 OpenCL을 통해 병렬 처리하였습니다. 다음으로 하드웨어는 block diagram 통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인텔사의 Quartus 십육 점 일 버전과 툴, Qsys tool을 이용해서 하드웨어를 설계하였으며 비에스피를 사용하여 OpenCL custom 플랫폼을 형성하였습니다. Configuration 파일이 포함된 디원 S, 디원 SoC 보드를 부팅시킨 후 부팅한 리눅스 상에서 프로그램을 실행시키면 USB host를 통해 카메라 프레임을 받아 에스디램에 저장합니다. 다음으로 FPGA HPS bridge를 이용하여 ARM 프로세서에서는 영상 처리 알고리즘을 수행하고 FPGA OpenCL core에서는 병렬적으로 필터링과 매트릭스 연산을 수행합니다. 이러한 stabilization stage들을 거친 프레임은 에스디램에 저장되며 bridge를 통해 VIP core logic으로 전해지며 안정화된 프레임이 VGA 모니터로 출력됩니다. 실제 구현한 결과를 데모 영상과 함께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디이원 SoC 보드에서의 시연을 시작하겠습니다. 파일을 실행하면 먼저 OpenCL initialization 단계를 거친 후 실시간으로 받는 카메라 인풋을 모니터에 띄운 상태로 대기합니다. 사용자가 준비되었을 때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Video Stabilization이 시작됩니다. 왼쪽은 실제 카메라 인풋 화면이고 오른쪽은 영상 처리를 거친 출력 화면입니다. 카메라를 틀거나 흔들더라도 안정적인 장면이 출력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초당 약 십일 점 오 프레임의 속도로 실시간 처리되고 있으며 아웃풋 화면의 가장자리에 잔상이 생기는 것은 복원 시 비어있는 component에 이전 프레임의 정보가 남기 때문입니다.
보정된 결과는 종료 후 아웃풋 파일로 저장됩니다. 이상으로 시연을 마치겠습니다.
저희는 실시간 처리를 위해 Video Stabilization을 구성하는 알고리즘을 최적화하였습니다. 현재 영상 처리 분야에서 많이 사용하는 SIFT나 SURF 알고리즘은 하드웨어로 구현할 경우 resource를 굉장히 많이 필요로 합니다. 또한 하드웨어에 맞게 최적화하기 위해서는 많은 시간도 투자해야 합니다. 하지만 FAST와 BRIEF 알고리즘을 사용하면서 하드웨어 비용은 절반 이하로 줄이고 OpenCL 투를 기반으로 상위 레벨 합성을 통해 적은 시간 비용으로 디온 SoC 하드웨어에 최적화된 결과물을 구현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정확도 개선을 위해 angle filter 알고리즘을 추가하였습니다. 왼쪽 자료를 보시면 화면에서 첫 프레임과 현재 프레임의 object 위치가 최대 십오 도를 넘어서지 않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을 이용해서 feature point가 십오 도 이상 변화를 보이는 경우 잘못 매칭된 feature point pair로 간주하고 matching set에서 제외하여 정확도를 팔십 퍼센트 이상까지 올렸습니다. 속도 측면에서 결과물을 살펴보겠습니다. OpenCL로 병렬 처리를 한 결과 ARM 프로세서만 사용했을 때보다 전처리 과정은 삼백삼십삼 퍼센트의 가속을, affine transformation을 통한 이미지 복원 과정에서는 백삼십 퍼센트의 가속을 이뤄냈습니다. 이를 통해 초당 프레임은 칠 점 오에서 십일 점 칠 프레임으로 증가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저희 프로젝트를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종 결과물로 OpenCL을 이용하여 가속화된 Video Stabilization을 디온 SoC 보드상에 구현하였습니다. 시스템적인 측면에서 말씀드리면 Intel FPGA SDK for OpenCL 개발 환경을 이용해서 CPU, 씨피유와 에프피지에이에서 어플리케이션을 구동하는 heterogeneous 플랫폼을 만들었습니다. 이를 위해서 에스디카드를 이용해서 리눅스 오에스를 porting했고 인텔사의 SoC EDS 툴을 이용해 C 프로젝트, C 프로젝트를 보드에 맞게 cross compiling 하였습니다. 또한 Quartus tool과 QSys를 이용해서 FPGA OpenCL 코어 형성과 그에 따른 peripheral을 포함해 전체적인 하드웨어 아키텍처를 설계했으며 OpenCL 오프라인 컴파일러를 사용하여 OpenCL kernel을 생성하였습니다. 기능적인 측면에서 말씀드리면 FAST, BRIEF, RANSAC 등 다양한 영상 처리 알고리즘을 하드웨어에 최적화하였습니다. 보다 완성도 높은 real-time 어플리케이션을 구현하여 다른 분야에 바로 응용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이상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